네, 안녕하세요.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파주시 상지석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요, 저희가 취급하는 파주 일대 집을 관심 있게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웬만한 분들은 다 아는 정말 고품격의 좋은 집을 저희가 이제 해약이 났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이곳이 저쪽에 보시면 힐스테이트가 지금 올라가는 그 아래쪽이 스타필드 빌리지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아마 영상에 잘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옆에 뭐 넷플릭스 촬영 세트장이라던가 뭐 굵직한 소재는 다 반영이 되면서 여기는 단지 앞에 일단 마을버스 정류장이 옵니다. 그래서 운정역을 가시던 야당역을 가시던 버스를 이용하시면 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마 가장 빨리 분양이 됐을 겁니다. 저희가 안내해드린 집은 솔직히 입지를 그렇게 따지지는 않으셔도 돼요. 여기 가깝다 해서 빨리, 빨리 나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는 그냥 집과 개인적 취향에 따라서 빨리 나가는 것 같기는 한데, 특히나 여기 같은 집은 10차째 지어지는 이제 지역 브랜드다 보니까 오픈 대비 분양이 가장 빨리 됐었습니다. 이게 진짜 저희가 오늘 안내해드릴 거는 해약이 나서 이제 저희 급하게 촬영을 나와서 좀 안내를 드리는 거고요. 이 집은 조금 빨리 보셔야 돼요. 두 개동 16세대로 되어 있고요. 중간에 이 입주민을 위한 가든 공간도 있고요. 여기는 복층 세대가 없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옥상 야외 테라스 쪽에는 퍼팅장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노란 선이 다 그어져 있잖아요. 여기는 각 세대별 테라스를 제외한 기준층 세대에게는 이렇게 각 공간을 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걸 놓고 쓰셔도 되는데, 저기 안쪽에 보니까 이렇게 컨테이너로 창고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저렇게 또 창고로도 이용을 하시네요. 정말 나한테 맞는 원하는 걸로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저 같으면 여기에다가 데크 시공해가지고 좀 예쁘게 이렇게 테라스 꾸며서 쓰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진짜 너무 인기 현장이라 긴 설명이 필요가 없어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요, 3억 후반에 나와 있습니다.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생애 최초로 오신다고 하시면은요, 1,000에서 2천만 원만 있으시면 될 정도로 정말 담보대출도 잘 나와요. 일반 담보를 필요로 하시더라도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집 처음 보셨다? 정말 꼼꼼히 한번 봐보십시오. 이 일대에서는 유일하게 지어진 정말 고급 주택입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알던 분들은 아까 앞서 말했듯이 좀 빨리 유선 문의를 주셔야 아마 여기가 남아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 고품격의 해약세대로 만나볼 수 있는 마지막 한 세대 집 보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고품격 주거공간 방 3개, 욕실 2개, 멀티룸 하나에 다이닝룸까지 있는 이제 정말 해약세대로 마지막으로 보실 수가 있는 이제 해당 현장의 전실입니다. 왼쪽에 보시면은요, 위에 신발장이 4칸, 아래 4칸이 있는데 층고가 여기는 상당히 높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정말 괜찮아요.
네,
그리고 여기 매립 선반도 잘 되어 있고요. 아래 띄움 시공에 간접 조명도 잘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한쪽에는 또 이렇게 예쁜 거울까지도 잘 달려 있어서 또 이렇게 스타일 체크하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이제 제가 소개해드렸던 멀티룸으로 이용하시는 공간인데요. 자, 열어봐 드릴게요.
아, 네.
자, 여기가 이제 멀티룸입니다.
어, 네.
팬트리로 짜셔서 하셔도 되고요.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전실에서 들어왔을 때 여기서 바로 옷을 갈아입고 하기에도 괜찮고요.
네.
짐이 많다 하시면 팬트리 공간으로 쓰셔도 되는데 일단 우리 실장님이 여기로 들어가 보실 거예요.
네. 네.
자, 제가 일로 들어갈게요. 자, 1번 방입니다. 자, 이렇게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1번 방이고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잘 되어 있죠. 당연히 실크 벽지. 이거 바닥은요, wood for shaded라고 해서 여기 현장에서 처음 접목시킨 정말 고급스러운 바닥 자재를 썼어요.
네.
이 인테리어 자체도 너무 고급이고 정말 저희 여기 지으셨던 회장님께서 마지막 역작으로 이제 지었다고 하시는 집인 만큼 정말 인기도 좋고 지금 이제 제일 빨리 아마 이쪽에서는 분양이 빨리 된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리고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와보시면은요, 저희는 두 번째 방을 이제 볼 거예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네.
여기서 특징이 뭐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와요?
여기 앞에.
맞아요. 바로 view예요.
네. 네.
여기는 지금 현재 mountain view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는 추후에 아마 공원으로 조성될 수도 있어요.
어,
말이 나왔기 때문에 공원이 되면은 진짜 더 좋아지겠죠.
네.
예, 옵션 사항이나 구성은 다 동일합니다. 그대로 이제 공용 욕실을 볼 건데요. 자, 공용 욕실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플랩장으로 되어 있고요.
네.
도기 배치도 아주 괜찮고 로얄앤코사의 이제 일체형 비데, 호텔식 비데가 들어가 있어요.
네.
샤워 파티션 잘 되어 있죠. 그리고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인데 이 욕실에서는 다른 거 볼 건 없고 휴젠트가 달렸습니다.
어,
힘펠사의 휴젠트가 달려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특히나 온풍 기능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쵸.
네.
응.
그리고 샤워를 많이 하시거나 물이 많을 때는 요걸 틀어놓으시면은 습기 제거에도 아주 탁월해요.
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이닝 룸인데요. 저희 입주 손님 보니까 여기에 문을 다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굳이 식탁을 놓고 이렇게 안 쓰고 그냥 방으로 쓰시더라고요.
그러네요. 어, 네.
취미방으로. 여기 막 음악 앰프 놓고 해가지고 이제 개인 취미방으로 쓰셨는데 진짜 기깔나게 아주 멋있게 살더라고요.
음, 네.
자, 이제 안방을 볼게요.
안방 사이즈 좋죠.
네.
일단은 이쪽 왼쪽에 있는 방이나 다이닝 룸 쪽이나 다 view가 일단 괜찮습니다.
음, 네.
파릇파릇한 view고요. 저희가 촬영하는 요 세대가 실제로 해약난 세대라고 봐주시면 되고, 요거 남아 있습니다.
네.
요거라도 하시려면은 진짜 빨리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그쵸.
예, 지금 현재 촬영날 이틀 전에 해약났다. 예, 그래서 일단 유선 문의 주셔서 잔여 체크를 꼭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여기 안쪽에 드레스로 한번 비춰주실래요?
네.
디귿자 구조로 구성이 일단 안차예요. 서랍장도 있고요.
음, 네.
옷도 거실 수가 있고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 그리고 액세서리 보관함도 있고요.
네.
정말 구성이 딱 알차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괜찮거든요.
네.
네, 이건 폭도 괜찮고요.
네.
그리고 도기 배치도 다 괜찮고 아메리칸 스탠다드사의 도기 제품을 썼습니다.
네.
그냥 다 고급이에요.
네.
여기서는 자재랑 시공 가지고는 할 말이 진짜 없어요.
그쵸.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들어오냐면 블루투스, 그 음악 들을 수 있는 블루투스 기기가 들어옵니다.
<laughs> 음, 음,
여기랑 거실이랑 연동이 돼서 또 이게 또 음악을 들으면서 또 분위기 있는 연출도 가능해요. 진짜 별걸 다 넣으셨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 주방이 작지가 않아요.
네.
여기 앞쪽 공간까지 하면은요, 진짜 거의 한 6분은 넉넉하게 편안하게 드실 수가 있는 공간이 나오고, 이게 이제 진짜 제가 마음에 들어있던 건데, 하이라이트 두 구에 가스레인지 하이브리드 형태라, 자, 가스도 있고 <laughs> 전기도 있고요.
음, 어, 네. 네.
그리고 made in Italy사의 에리카 후드를 달았습니다.
네.
그 이제 엄마가 여기서 요리하면 이제 엄마 카세가 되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어요.
음,
아, 진짜 층고도 진짜 상당히 높고, 여기 냉장고 자리는요, 저희 입주 시점에 맞춰가지고 최신 제품으로 무상 옵션으로 넣어드릴 거예요.
네.
미리 넣어 놓으면 보는 사람마다 막 문 열고 이러면 고장이 나니까 다 모든 입주의 시기에 맞춰서 할 거고, 식기세척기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옵니다.
그쵸. 음,
그리고 백조사의 사각 개수대 깊고 아주 좋은 거 썼고요. 이런 것도 다 좋은 도장 제품으로 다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어요.
맞아요.
네. 주방 옆 다용도실인데요. 워시타워 자리 그대로 나오고 환기창도 아주 좋고요.
네.
근데 여기가 좋았던 게 이거 보세요.
음,
이런 밑에 배관선도 꼴 보기 싫다고 이렇게 예쁘게 딱 막아주셨어요.
그쵸. 네.
이것도 이제 건축주 사장님의 이제 성격이 나오는 거고, 천장 같은 경우에도 템바보드로 끝까지 다 마감을 했어요.
네.
정말 괜찮아요.
음,
진짜 괜찮다. 그리고 여기가 층고가 높아서 위에 서랍장 이런 거 어떻게 쓰나 또 고민하실 텐데, 여기 밑에 또 이렇게
네. 그쵸. 아, 사다리?
사다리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사다리도 이렇게 일체형을 딱 이렇게 해놨다. 이런 것도 되게 잘 해놨죠.
그쵸.
자, 배려가 되게 많이 해주셨고, 그리고 여기 삼성의 홈 IoT wall pad로 되어 있고요.
하나하나.
그리고 여기 거실하고 주방 쓰시는 보일러도 조절기에 스위치 세분화도 진짜 많이 잘 나눠놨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에도 인덕션 하나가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이제 국 끓이거나 샤브샤브 해 먹을 때 이것도 활용하시면 좋고, 여기는 이제 충전기에다가 콘센트도 빠져 있죠.
그쵸. 좋죠.
그리고 여기는 또 전기 히터 벽난로가 또 달려 있어요.
아,
진짜 이 고품격 유럽의 느낌을 그대로 가져왔다고나 할까?
음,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집이.
네.
그리고 여기 100인치 롤 스크린도 내려와요.
네.
이것도 다 무상 옵션으로 다 해드렸어요.
음.
그리고 이 등 한번 보세요.
아, 이거 샹들리에요?
아, 진짜 너무 멋있잖아요.
네.
진짜 파주까지 왔는데 이 정도 집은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laughs> 근데 이제 있으면은 진짜 thank you인데 가격도 정말 괜찮잖아요.
네. 그쵸.
예, 그리고 양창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긴 사방 다 막힌 곳도 없어서 다 뻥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폭도 너무 괜찮고 이런 집은 진짜 놓치면 안 돼요. 저희가 여기 집 많이 촬영을 했는데 여기는 진작에 분양 마감이 제일 빨리 됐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지금 해약 세대로 나와 있는 거라서 이 집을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근데 여기가 없는 줄 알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집순이하우스 시청자님이 이 집을 봤는데 내가 원하던 집이야 하시면은 진짜 여기는 숨도 쉬지 않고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빨리 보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제 가든 공간도 있죠. 그리고 주차도 아주 잘 되어 있죠. 그리고 가격까지 아주 좋아요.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희는 언제나 실장님과 함께 이렇게 좋은 매물 찾아서 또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